네, 안녕하세요. 쁘띠사탕입니다. 저거 오늘은요, 소개 후기를 찍은 건데, 지금 제가 저 방이 아니죠? 이게 이불이거든요. 그래서 저 방에는 지금 좀 더럽기 때문에 오늘은 후기로 찾아왔습니다. 일단 먼저 리락쿠마 필통을 샀고요. 안에는 오늘은 제가 손으로 직접 죄송합니다. 오늘은 손으로 직접 했기 때문에 흔들리는 적 죄송하고요. 이렇게 1단으로 있고요. 연예인 굿즈. 이건 트와이스, 송중기, 엑소. 안에는 혹시 찍는 분들이 좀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안 보여드리고요. 일단 이렇게 달팽이 두 마리, 이렇게 두 마리가 아마 1,500원일 거예요. 소니엔젤도 한 마리 샀고요. <laughs> 귀엽죠? 근데 제가 애니멀 1을 샀어요. 근데 제가 토끼를 바랬거든요. 아, 근데 <laughs> 아, 진짜 원숭이가 제일 싫었어요. 나오는 게 안 바랬는데 딱 원숭이가 나와가지고 조금 그랬답니다. 그다음 귀걸이 한 개 또 샀고요. 그 다음 화이트 펜 그런 종류를 한 개 샀고요. 가방도 한 개 샀어요. 여기 귀엽죠? 저 눈에는 귀여워요. 이렇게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또 밖에는 한 면이 더 있어요. 자, 이 정도로 후기를 끝내도록 할게요. 전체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체 샷. 이렇게. 아, 그리고 귀걸이를 한 개 더 샀는데 제가 지금 끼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순 없고요. 끼고 있는 건 팅커벨 그거 뭐지? 귀걸이랍니다. 그럼 안녕.